보여줄게. 증명해줄게.
그래, 보여줘, 제발.
그래, 보여줄게. 그게
응, 응.
뭐랄까, 그냥 내가 폼이 일정하지가 않아. 폼이 일정하지가 않아. 그래서 내가 이제 좀 기복이 좀 심해.
아, 하긴 나도 그래, 그거는.
그래서 내 별명이 그 코인형 정글러야. 이거 시작도 전에 이거 bottom에서 이렇게 킬 나와버리면, 아, 이거는 정글 입장에서 이거는
아니, 이거 내 잘못이 아니라니까.
부담감을 안고 게임을 할 수밖에 없어.
아니야, 괜찮아.
정글 해봐서 알잖아.
요- 아, 알지. 요리기 먹었어?
서폿 요릭이야? 아, 타릭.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다 요리기 된다, 타릭.
우리 독도가 또 이제 눈이 침침한가 보네.
어, 미안해. 그렇지. 아니, 근데 이게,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우리 정글 뭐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씨, 잠깐만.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와, 나 풀 빠졌다, 씨.
잠깐만. 이거 선불이다. 이거 앨리스 아래야. 앨리스 아래.
아, 씨.
삼촌 힘들어?
어, 힘들지.
기다려봐. 이거 밑에 바로 찔러준다.
어, 와, 앨리스 왔다, 씨.
어? 아, 네, 이거 네, 앨리스 이거 아래라고 얘기했는데, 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했는데, 진이 못 잡아!
적 더블 킬.
아, 이거 지금, 이거 4분인데 이거 bottom에 지금 몇 킬이 나온 거야, 지금.
미안해. 야, 근데 이거 내 잘못 아니라니까. 진짜 이상하다니까.
아니, 이게, bottom은 공동 책임이야, 공동 책임.
일단 내 지분은 없어. 내 지분 없는 거다, 이거, 진짜.
진의 목줄을 잡지 못한 잘못도 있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하면 에메랄드에 올라올 수 없어. 그렇지! 요거지! 바로 승전보 올려주잖아. 기다려봐, bottom 가줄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잠깐, 나이스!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란 말이야. 배치 잘 봐야지. 좋았다잉.
열심히 하고 있다잉.
Bottom은 좀 힘들어. Bottom은 그거야. Bottom은 쟤네 그거다. 최고의 조합이다, 쟤네 지금.
단단해, 단단해.
Bottom은 뭔가 가기가 싫다. Bottom 일단 좀 견뎌봐.
살짝 찔러주고. top은 반반인 것 같고, 앨리스 여기 있다.
미드 있다, 미드 있다, 갔다.
적에게
이겨줘라, 정글.
아, 아니, 이거 고치를 맞으면 안 되지, 이거. 아, 나 진짜 이거.
너무 멀리 가.
아니, 그니까, 내 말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쟤를 때리라고, 바보야! 아! 와, 진, 씨. 진! 잡아! 제발! 나이스, 잡았다, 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정글이 유충 먹은 줄 알았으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 알았을 거 아니야. 네 와드는, 폼이 아니잖아. 토템이 아니잖아. 아, 나 진짜 그 시간 됐네. 그 시간 됐어.
어, 여기 있다!
나 용 치는 중.
어, 봤지. 여기, 근데 쌈 날 것 같다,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타릭부터, 타릭, 타릭, 타릭. 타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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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릭.
릭을 봐, 릭을. 아, 야, 아, 야, 뭐야, 이거.
아, 나 때리고 있잖아, 지금.
아니, 진.
아, 진이야! 안 때린다니까, 진이.
아니, 진 뭐하냐?
아름다울 지경이라고.
아, 나 진짜.
아, 좋겠다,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그냥 너네 재능 없다. 야, 그냥, 야, top mid 재능 없다.
아, 큰일 났.
아, 너네 내려가라. 신고할게요. 요새가 어떤 세상인데 아직도 저런 얘기를 해?
뭐, 누가 채팅 쳤냐?
저기, 뭐, 전체 차단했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그거 어떻게 풀지? 아, 또 죽었어. 아, 미치겠다, 이거.
호에이님, 신고하겠습니다.
이거 뭐 차단, 또 죽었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던진다, 얘.
너난 그년도 신고 좀 해라. 쓰레기 투척범으로? 말이 험하네, 말이 험해. 아, 이거는 근데 좀 힘들다.
야, 잡아 걸어놨다, 일단.
아, 이게 탈진 걸면은 이게 아무것도 안 돼가지고. 아, 이거 아, 이거, 이 메타 뭐냐, 이거?
와, 큰일 났다, 이거. 인터페이스에서.
아, 이거는 안 된다, 독도야.
전장의 화신.
야, 미안하다, 이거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이거 미드가 사람 새끼가 아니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정글 지분이 많이 큰 것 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우리 정글. <laughs> 잠깐만. 아, 채팅.
아이.
와, 이거 랩 차이 나는데 큰일 났다, 이거, 씨.
짜오 찾아가서 망치로 가족 다 몰살시키고 싶네? 너 이 새끼, 너는, 야, 호에이님, 님 고소할게요. 이 새끼, 씨발, 요새가 어떤 세상인 줄 알고.
아, 있다, 있다. 아, 진짜.
경찰서에서 봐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어, 있다, 됐다.
근데 왜 갑자기, 아니, 근데 왜 갑자기 정글 마녀 사냥하는 거야, 이 새끼들은. 아, 오케이, 오케이. 요새가 진짜 어떤 세상인지 모르네. 둘이 듀오인가?
어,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말 진짜 너무 심하게 하는데? 아니, <clears throat>
적의 당해
야, 기다려봐. 받아봐. <clears throat>
파괴되었습니다.
야, 토봉아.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너 호웨이냐?
너 호웨이가 아니고 흐웨이고 친구야.
어, 호웨이야. 야, 너 나 지금, 나 기다려봐.
야, 잠깐만, 아, 야, 야, 잠깐만. 아,
너 나 지금 방송하고 있고, 지금 녹화 다 되고 있고, 그리고 네 채팅 로그 다 땄고, 나 지금, 치지직에서 방송하는 토봉이라는 스트리머인데 너 지금 얘기해봐.
음.
욕해봐. 음성 녹음 되고 있어.
아니, 야.
아, 그니까 얘기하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네가 먼저 시비 안 걸었어?
뭔 시비를 걸었어? 채팅 로그
아, 야, 야, 야,
재능이
다 따져
야, 근데,
없다며.
있다니까?
재능이 없다며, 이 병신 새끼야.
오케이, 계속 욕해봐. 어, 계속해.
너 진짜 이게 나도 롤에서 고소를 되게 많이 해봤어, 친구야.
어, 어, 어. 어, 그래, 그래.
한 5명 해봤는데 다 혐의 없음이 또 네가 그렇게 롤에 욕해봐, 욕해봐 이렇게 하는 순간
어, 어. 근데 너는 일반인 상대로 그런 거고 나는 지금 방송하고 있는 사람이라니까?
그거는 네 기준이고 막 가가지고 내가 네 신분을 알고 토봉아 토봉아 하면서 욕을 했어?
아니, 지금 녹화가 지금 다 되고 있다고.
그거는 모르는 거야.
너 채팅 로그가 너 송장 접수할게, 진짜. 너 송장 접수할 거고, 어, 너네 송장, 너 송장 접수할 거고, 넌 진짜 너네, 국밥 먹을 준비해, 진짜로.
송장이 아니라 송장은 택배 송장이고 친구야 송장이겠지 멍청아. 야, 꼴값 좀 떨지 마라 짜오야.
그러니까 목소리 지금 떨리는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사과하면 봐줄게.
진짜로 역겨워. 이게 떨리는 거 같아?
너 지금 녹화 지금 다 되고 있다니까, 채팅 로그.
아, 진짜.
아니, 어쩌라고 하라니까?
너 지금 나한테 우리 부모님 가족 몰살시킨다고 하고 너 채팅 로그 너가 한 거 지금 기억 안 나지? 눈깔 돌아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네가 먼저 시비 걸었잖아, 아니야?
아, 내가 먼저 시비 안 걸었어.
억제기가
네가
미안한데 너가 먼저
파괴되었습니다.
언제 안 걸었어?
야, 야, 토봉아, 싸우지
걸었어.
네가 먼저 시비 걸었잖아.
말자. 싸우지 말고, 서로 쉬자. 서로, 서로.
그러게 하지 않았어, 네가?
어?
네가 먼저 그러게 이지랄하면 시비 걸었잖아.
아니, 내가 먼저 <laughs> 시비 건 거 아니야. 미안한데.
자크가 먼저 입 열고 그 다음에 너 동조를 했잖아,
아, 이거?
됐고 그거는 중요하지 않고요.
네가.
호웨이님, 그거는 중요하지 않고요.
<laughs>
당신이 저에게 일가족 몰살시켰다라는 발언이 한 게 중요한 겁니다. 호웨이님.
아, 토봉이님.
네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네이버 지금 치지직에 검색을 해봤어요. 안 나오시는데요?
네, 네이버 치지직에 토봉이라고 검색하세요.
아, 기다리세요.
봉다리 할 때 봉이고요. 저는 이게 녹화 다 돼 있다고 됐고요.
네네네.
채팅 로그도 다 기록이 돼 있고요.
네네네. 아저씨세요? 제 80년생 아저씨?
녹음이 돼 있는 상태에서도 호에이님이 저한테 지금 제가 어떤 신분인지도 밝혔는데도 저한테 면전했다고 욕을 하셨어요, 호에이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채팅 로그 같은 거 말씀하셨을 때 그런 거 다 방송하는 사람인 줄도 아는데도 잘못하신 걸 말씀하시면 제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언제 말을 했어요?
봐드리겠다라고 했는데도 호에이님이 지금 저한테 계속 욕을 하시는 거예요.
파괴되었습니다.
맞죠?
욕을 언제 했어요? 제가 전화로 한마디 했죠. 병신이라고.
네, 지금 욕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채팅 로그에 일가족 몰살시킨다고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근데 시비를 본인이 먼저 걸고 욕설 유도를 해놓고서는
네. 욕설 유도가 아니고요.
그럼 그게 뭐예요? 그럼 본인이 친 채팅은 뭔데요?
아니, 그러면 그게 어떻게 욕설 유도입니까?
욕설 유도 아니에요? 갑자기 정치질하면서 시작한 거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재능 없네 하면서?
일단은 호에이님, 근데 전화하시면은 뭐 똑같이 욕설 해주신다고 했는데 왜 욕은 지금 안 하시는 거예요?
네네. 아, 나이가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요.
나이가 많으면 욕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저보다 어른한테는 안 하죠. 애새끼처럼 말할 때는 하지.
그러면은 님보다 어린애들한테는 일가족 몰살시켜도 된다라는 말을 해도 된다는 거예요?
아니, 먼저 시비를 걸었는데 저는 가만히 듣고만 있어야 돼요, 그러면?
아, 시비 걸리면 이제 사람들 칼로 찔러도 된다?
아, 찌른다고는 안 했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호에이님 그냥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신 것 같은데, 뭐, 그 전화하시면은 뭐 지금 뭐 막, 평상시대로 그냥 욕해드린다고 해놓고 지금 뭐 아무것도 없네요, 호에이님.
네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욕설 유도를 계속 처하시는데 이것도 꼭 같이 가서 접수를 하세요.
네네. 아, 그러니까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시잖아. 그러니까 왜 롤 하시면서 왜 그렇게 욕설하시면서 다니냐고.
뭐라고요?
일가족 몰살시키러 일가족을 어떻게 몰살시키는 건데요, 호에이님.
아, 그거는 이제 말이 그렇다는 거죠. 그만큼 열받게 했으니까.
그러니까 일가족 몰살을 어떻게 시키실 거냐고요.
아, 그거는 제가 사과를 드릴게요. 그 부분에서는.
몰살시키신다면서요.
아니, 그 부분은 사과 드린다고요.
일가족 몰살 어떻게 시키실 거냐고요.
아니, 사과 드린다고 사과를 하라고 해서 사과를 해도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쩌라는 거예요.
일가족 몰살 한번 시켜보라고요. 네?
<laughs> 저기요. 사과를 하라며요.
됐고, 호에이님 그냥 저희 훈훈하게 끝내요, 그러면은.
아니, 끝내는 건 끝내는 건데 본인이 먼저 정치질 한 건 인정을 하셔야죠.
<clears throat> 네.
맞잖아요.
아니, 나는 그거밖에 없었어.
자크가 한마디 한 거 다음에
초반에 기분 좋게 지금, 아빠랑 오랜만에 듀오하고 그러는데, 독도라고 저희 아빠 있어요.
누가 아빠예요?
아빠랑 오랜만에, 어?
아버지가 듀오를 하신 거예요?
아빠랑, 네. 그래서 아빠랑 오랜만에 듀오하고 있는데 아빠 보는 앞에서 일가족 몰살시킨다고 하고 그러면은 제가 뭐가 됩니까?
아, 아니, 왜? 아, 그건 죄송해요.
아빠가 보는데.
아, 그건 진짜 죄송해요. 아니, 몰랐어. 그거 진짜 몰랐어요.
맞잖아요.
예, 그건 몰랐어요. 모르고 한 거예요. 아버지가 계시는 걸 몰라서 사과드릴게요.
네, 호혜인이 아무리 화가 나도, 네, 화가 나도 일가족 몰살시킨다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
네.
아빠는 이미 죽어있다.
순간적으로 욱해가지고 롤에 이상한 사람 많잖아요.
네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호혜인님.
예. 아무튼 그 아버님한테도 죄송하다고 말씀 좀 전해주세요.
훈훈하게, 악수하고, 오케이, 오케이. 저도 그 선시비 걸어서 죄송합니다, 호혜인님.
네네. 아, 예, 예.
오케이, 훈훈하게 끝내요, 저희.
알겠습니다. 즐겜하세요. 네.
네.
그래도 오랜 세월 서로의 따분함은 달래줬잖아. 덕분에 재밌었다.